토마토 맛있어?
우와, 합천 유기농 토마토 맛있다!
진짜?
구라치고 있네.
진짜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어, 강재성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집사람 정미영 씨와 함께 이 토마토 농사를 짓고 있고, 어, 농사를 짓기 시작한 지는 한 이십팔 년 정도 되었어요. 한살림과 인연을 맺게 된 것은 부산 한살림에 친환경 농산물을 공급하면서부터 시작되었고요. 부산 한살림에 공급하다가 한살림 전국 물류에 이렇게 동참을 하게 되어서 지금은 한살림 전국연합에 더 많은 토마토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초창기에 내려왔을 때 굉장히 친환경 농사를 지어도 할 길이 없어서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 어, 한살림과 만나고 나서 사실은 어떤 파는 문제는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어, 사실은 한살림 덕택에 이렇게 제 살림살이를 일구어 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늘 한살림을 바라보는, 그리고 한살림을 생각하는 저희 마음은 굉장히 자부심 가득한 어떤 마음으로 항상 살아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정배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요, 이게 이공의 피망 농사를 짓고, 그다음에 옆에 하고 다른 지역에는 흑양배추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을에는 양상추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저는 귀농한 지가 좀 오래됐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귀농을 했으니까 올해 이십구 년 차 차네. 그리고 친환경농업 한 것은 이천 년부터 했고요. 어, 처음에는 부산 한살림의 공급을 만 하다가 지금은 전국연합하고 부산 한살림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저는 한 그 이십오 년 정도 한살림 소비자들과 만나왔는데, 어, 어쨌든 한살림 소비자들이 이 소비자로서는 최고라고 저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어, 항상 먼저 생산자들을 생각하고 환경하고 농업을 생각하는 마음이 그 누구보다도 그 높다는 것을 항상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 합천 해가람 공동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키다리 아저씨 농장 농장지기 저는 강성진.
이미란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희 키다리 아저씨 농장은 완숙토마토, 브로콜리, 그리고 양배추 등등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이천팔 년도 겨울에 이곳 합천으로 귀농해서 현재 십육 년째 한살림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저희 농장에 한 번씩 소비자분들이 찾아오세요. 오실 때마다 아이고 땀 흘리셔 고생하신 이 귀한 농산물 이렇게 저희 고맙게 받아먹는다 그 소리 들을 때, 아, 내가 한살림 농사를 짓고 있는 진짜 한살림 농부구나 하는 자긍심도 느끼고, 그리고 제가 생산한 농작물들이 소비자분들한테 잘 전달돼 가지고 값지게 쓰여질 수 있도록 정말 농사 잘 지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과 자부심을 좀 느낍니다. 저희 한살림 물품 열심히 생산할 테니 우리 소비자분들 많이 아끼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농산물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텃밭누리 농장 십삼 년차 한살림 농부 강동희 이채원입니다. 어, 저희는 일 차 농산물, 또 일 차 농산물을 이용한 가공품을 한살림에 생산 공급하고 있습니다. 어, 일 차 농산물로는 가을에서 이제 이듬해 봄까지 완숙 토마토, 방울토마토 등을 생산 공급하고 있으며, 어, 봄부터 여름까지는 미니단호박, 백자메론, 머스크메론, 초당 옥수수 등을 생산 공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또 이 차 농산물, 즉 농산 가공품도 채소방앗간이라는 이름으로 생산 공급하고 있습니다. 현재 직접 생산한 일 차 농산물을 이용해서 토마토즙, 에이비씨즙 등을 생산 공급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농산물들을 활용하여 새로운 가공품을 개발하고 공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소비자가 믿고 드실 수 있도록 항상 우수한 품질의 농산물을 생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농산물 앞으로도 많이 이용해 주세요.
앞으로도 많이 이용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빛나리 농장 김인선 반갑습니다.
김정욱입니다. 저희는 어, 귀농한 지가 한 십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한살림을 한 지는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주로 하우스 농사를 하고, 작물은 토마토, 미니 단호박, 작두콩차 가공하고 있고, 또 브로콜리하고 적양배추 좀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 주로 토마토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보람찰 때는 조합원들 만날 때 만나서 조합원이 소비조합원들이 어, 저희 생산자들한테 음, 좋은 일을 하고 있고 운동을 하고 있다, 그런 걸 인정해 줄 때 제일 보람을 느낍니다.
저희 거 먹었을 때 어, 너무 맛있더라 이런 얘기 들으면 저는 힘이 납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예지농장입니다. 예, 저는 아빠 이용곤입니다.
예, 엄마 박미옥입니다.
딸 이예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합천으로 귀농한 지 한 십이 년 정도 됐고요. 지금 작물은 예지랑 같이 협업해서 애플 토마토, 흑토마토, 양배추, 작두콩, 장아찌 마늘 등을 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귀농을 하면서 한살림에 공급할 수 있는 농사를 짓게 되었어요. 그래서 정말 자부심을 갖고 진짜 우리 아이들이 먹어도 괜찮은 먹거리를 저희들이 열심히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한살림은 뭐랄까 이렇게 친환경을 하고 하면서 이제 우리의 먹거리를 책임져 줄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우리는 소비자분들도 편하게 믿고 먹어줄 수 있고, 또 우리도 농사를 딱 잘만 지으면은 한살림에서 다 공급해 줄 수 있는, 받아줄 수 있는 여건이 되니까 저희는 뭐 보람을 갖고 자부심을 갖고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준이 농장의 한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천십삼 년도에 어, 부산에서 합천으로 귀농하면서 농사를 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살림을 하게 된 거는 이천십팔 년도 동네 학교 선배들하고 동네 선배들 때문에 우연찮게 알게 돼서 한살림 농사를 짓게 됐고, 그래서 지금 시설하우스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설하우스 제가 짓고 있는 거는 애플토마토, 그리고 엽채류 양배추, 미니 단호박, 브로콜리 등 하고 있습니다. 즐거울 때는 뭐 저희 공동체 내에서 다 같이 일 끝나고 다 같이 뭐 서로 힘든 일 서로 교류하는 거, 네, 서로 소통하고 교류하는 거, 네, 그게 가-, 가장 즐겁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률농장의 최정률입니다. 어, 제가 키우고 있는 작물은 미니 단호박이고요. 지금이 수확철이라서 열심히 수확하고 있습니다. 귀농한 지는 이제 일 년 차지만 대신에 제가 잘 모르는 부분 주변에 도움을 많이 받기 때문에 편법이나 그런 거 없이 지켜진 대로 정확하게 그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구십 점을 매겨서 구십 점 이상이 참된 농부라면 지금 제 수준은 뭐 한 오십 점도 채 안 되는 수준입니다. 어, 이번 작기를 마치고 나면 칠십 점 이상이 될 것이고, 어, 다음 작기쯤 되면 제가 원하는 만큼의, 어, 농업기술과 사명감조차 같이 커나갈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정률 농장에서 나오는 작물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애플방울 토마토!
흑토마토! 와!
완숙 토마토!
왜? 합천 해가람 공동체 토마토 작목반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 잘한다! <laughs>